아, 뭔가 은근 플라스틱 느낌 같으면서도
맞춰가지고
어, 남자 걸렸어. Nice.
어,
Nice.
어. 그거 같아. 크림제.
Nice. 발.
아, 크림.
Nice.
빡세지롱. 빡세지롱.
어, 나 nice.
몸을 돌려.
Nice. 오, 이거 좋다.
이봐.
오. 오. 오, 가고.
이제 엉덩이를 벽에 해야 돼.
와, 미쳤다. 좀만 쉬었다가. Nice.
왔어.
Nice.
발 집중.
아니, 이게 여기가 좀 크로스.
Nice.
밑에 발 있어. 오른쪽 발.
한 발하고 발 뻗든지 어쨌든 발을 한번 예.
핫발하고 저기 오른쪽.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요?
너무 무섭게 떨어져.
어, 살벌한데?
아, 힘들어.
가, 가서 한번 시험해봐.
아, 힘들어. 근데 저거 발이 좀 그렇다.
아, 네.
저는 심하게 할게요.
좋아.
막 하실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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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박.
소리가 나.
어. 와, 죽을 것 같아.
네.
발 뻗어서 못하겠어.
이렇게 하잖아. 이거잖아. 왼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뭐 발 바꿔서 이렇게 하던 이렇게 하던 이거 아우 nice.
화끈하게 한데?
자, 오케이. 오, 왼발. 오케이.
아, 좋아.
살짝 멀구나.
다 깨졌어.
어, 그럼 형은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차라리 발 좀 오른쪽 왼발에 볼륨.
노란, 노란.
그다음에 아, 그게 아니 왜냐면 지금 여기서 하면 좀 멀어.
중앙.
와.
그거 하면 무릎이 빡세 빡세 보여.
와. 와, 죽겠다.
뭐 했어?
아니, 발이 안 맞춰.
나이스.
쉬운 거 아니야?
나이스.
어, 이거 올라간다, 이거.
이러면 흔들리잖아.
올라오네. 아, 무섭다.
발 하나 더. 어, 이거 재밌겠다.
어, 남자 넘어가야 돼.
저 끝에. 어.
네. 손을 더
어, 너무 먼데?
발을 바꿔가.
오른손 더 오면 될 것 같은데.
발 바꿔서 절로 보내.
아, 발 바꿔.
과연 그녀는 바꿀 수 있을까? 나와 똑같은 상황. 오, 역시.
와.
맞아, 그거.
좋아, 좋아.
근데 피스가 없어.
나이스.
오, 너무 무서운데? 너무 좋다.
어, 좋아, 좋아.
발 있어요, 저거.
이거 되게 무서운데?
왼쪽에 발. 왼발 오케이.
나이스! 잘했다.
아, 오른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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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보라 하나.
어?
난 오늘 보라 클래스 한다.
뭐하지? 약간 초록으로 몸을 좀 풀어. 뭐지, 앞장이
나이스.
이건 뭐야? 회색?
어, 회색.
질수 없지.
그냥 확 일어나는 건 어때?
내가 하던
묵상하는 방법 아니에요, 그거? 무서워.
잘 디뎠어.
네, 괜찮아요.
좋아, 좀만 더 가. 너 어차피 확 일어나야 돼, 오른손 떼고.
어, 무서워.
쓰다듬는.
일어나.
아니, 어떻게 일어나 있는 일어나 있는 거 아니야?
오른손 떼. 좋아, 좋아, 됐어, 됐어.
오늘 완성이 있나 봐.
응.
어떻게 지금 일어나 있는 거 아니야? 아, 내려놔.
나이스.
저기서 어떻게 가야 돼? 발 갈 수 있어.
와, 그다음 어떻게?
발 가야 돼. 일단 오른발 와봐. 괜찮아, 왼발 그 초록색 돼 있어.
아.
아, 이거 두 개 만들고 갈까?
아, 잘하고 있네.
어, 좋아, 좋아.
나이스!
그대로 내려, 그대로 내려.
가자!
그대로 쭉, 그대로. 발 엄청 좋아. 발 엄청 좋아.
Nice! Nice! Nice!
좋아.
맞아요, 맞아요!
뻗어.
오!
이제 도넛 잡고. 무서운데 다 깨.
가보자! 어, 어, 너무 무서운데?
발 바꿔야 돼요.
슉, 차단.
발부터, 발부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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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좋은 구경한다.
어, 있는 것 같아.
아니, 저기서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어.
오른발 먼저 올래? 발부터 바꿔야 돼.
되네, 되네.
저거 오른손 해가지고.
발을 바꿔야 된대요.
온다, 온다.
아니, 일단 해봐요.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그래, 이거라니까.
이 다 해낸다니까 이거.
일단 발 가.
아니,
잘 안 잖아.
응, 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왼발 가. 좋아, 좋아.
아니, 오, yes.
됐어, 됐어.
그리고 왼손 가면 될 것 같은데요?
거의 끝났는데?
다 해.
열 시 방, 열 시 방향.
근데 엉덩이가 안 오는데.
중심 가자.
나이스.
좋아. 다시 발 바꾸고. 이제 거의 끝났는데 좀 과감하게 하자.
왼발 가자, 왼발.
왼발 오.
나이스.
됐다. 아, 좋아.
아웃사이드.
내 친구.
아니, 그냥 가.
어, 나이스.
여기.
와.
오.
나이스. 하지만 깼죠?
무섭지만 다 깨져.
손가락 마디가 이게 아프다. 오늘 손가락 아프지 않을까? 한 번 정도는 사람 이만 원짜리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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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발 있는데. 발 있어. 발 있어. 어, 거기. 나이스. 나이스. 아,
네.
그다음에 발을 올려야 돼요, 왼발을.
아, 까비. 나 이거 노란 거 해보려고. 오케이. 아, 안 돼.
너무 밑에 있어서 안 일어나.
아, 아. 최대한 끝에 밟아, 끝에.
바로 위에 되게 좋아.
왼발, 왼발도 그냥 빨간색. 그렇지, 그렇지.
어? 다시. 해보자, 해보자.
가보자고.
나이스.
팔이 짧은 거야. 오, 나이스.
어. 욕한다.
나이스, 나이스.
오, 잘했다, 잘했다. 아, 아, 조심해.
그래서 어깨로 비벼. 저게, 저게 뭐야? 걸렸어?
아니야, 웃기지 마. 밀어. 밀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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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렇지. 아, 빨간색, 빨간색 왼쪽에 패스 하나 있어. 거기 잡으면 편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
오, nice.
Nice, nice. Nice. 아, 아,
아니, 안 쉬워.
Nice. 오, nice. Nice. Nice.
아니야, 좋아가지고.
Nice. Nice.
Nice.
Nice.
아니네.
빵 생기긴 했어. 쫄랐어 얘. 와, 진짜 오랜만에 봤다. <laughs> 칭찬하거나 욕하거나 하나만 해.
나이스.
아, 못 참겠다. 너무 힘들다.
아, 아깝다. 팽가야, 팽가. 아.
은근 손가락 아프지 진짜. 어.
어? 먼저 먼저 가 있어. 이거 하나만 더
나 공이랑 데이트하고 싶지 않아.
충전 이거만 하고.
<laughs> 진짜 볼 거야? 왼발이 치기 어, 바로 앞으로 가려고.
근처로, 아니 근처로 가자.
그치?
이거만 자.
나는 바로.
내가 가자. 아, 아마 조금 더 할 거야.
너 지금은 안 오시겠지? 딱 느낌 나갔 열 시 반쯤에 먼저 집에 가야 될 것 같아. 미안, 이거 딱 가봐.
아, 오케이. 어, 벌칙구멍 잘 써.
좋아. 하고 왼쪽, 왼쪽. 어, 그렇게 하게. 좋아. 하고 왼발 넘어오고.
어.
넘어와. 좋아. 그리고 오른발 밑에 오른발로 놔야 돼. 어. 그 다음에 넘어와. 오른손 바로 넘어와. 저 물뚝구멍 잡으면서. 그리고 버텨, 버텨. 한 번 버티면서 오른발 올려. 좋아. 끝, 끝, 끝. 아! 살짝 쳐. 아, 좋다, 좋다, 좋다. 톡. 나이스.
나이스.
아, 넷. <laughs> 알았어. <laughs> 아니야.